포인트 여기에요. 여기. 여기서 곡산역에서 멀지도 않죠? 여기, 여기 보시죠? 여기, 여기 곡산역 이 번 출구에서 나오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, 여기서 찍으시면 되는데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일단 여기를 밟고 올라오셔야 돼요. 그리고 이거 걸트시면 안 돼요. 이거 여기 좀 이거를 걸트시면 안 되고요. 걸트, 걸지 않고 찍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를 걸트면 이거, 이렇게 찍으면 안 된다고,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걸터서 찍으면 안 돼요. 자, 여기 구도 잘 나와요. 여기 또 나쁘지 않고 이렇게 잘 나오는 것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